아니, <laughs> 아, 예? 그 이적 그 한 <laughs>
만약 그랬으면 감스트가 읽어주면서 정말 예의 바른 여자입니다.
아 근데 이 새끼 진짜 제가 오늘 아침에 숲 제가 할 거 없을 때마다 숲 켜가지고 이렇게 보거든요.
여러분 했을 듯 키키.
누구 방송하는지. 아침에는 보통 키이세, 단츄, 그 다음 설레랑 이렇게 세 명이서 방송한단 말이에요. 아침 그 버컴 애들이. 근데 방제가 비상으로 돼 있고 이렇게 하길래 뭐 레고 얘기 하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레고 얘기하는데 이 새끼 아침에 귀여운 척 존나 해요 진짜로.
나 좀 귀여웠나 보네.
갑자기 인지기 미화 뭐 이지랄한다니까. 갑자기 십여 겨워 진짜로. 아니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 옛날 내가 방송 망한 줄 알았을 때 그 구독 플러스 방송이었잖아. 그게 그때 그렇게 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존나 열받더라고 솔직히 말하면.
<laughs> 아, 여러분, 아니요, 보내지 마시고.
어? 아 지금 방송 망했어요? 뭐야 안 망했네. 이 정도면. 구독 플러스 97명이면 존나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저번에 20명이었잖아. 이거 존나 많이 보는 거야 이거.
<laughs> 좀 귀여웠나 보네. 인증이 감사드리고.